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영상새벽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 하루 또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유혹들로부터 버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많은 많은 문제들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재정의 어려움, 신분의 불확실, 미래에 대한 불안함, 직장이나 학업, 더욱이 가족과의 문제들, 이런 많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데 오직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평안함 주시옵소서. 어제와 다르게 오늘 주님을 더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결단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을 깨우며 우리가 드리는 이 시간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돌이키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살아가는 과정에서 신앙이 점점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지만 내 마음과 삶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내 뜻과 세상의 기준을 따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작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새벽이야말로 하나님과의 거리를 점검하고 마음을 진정으로 주님께 향하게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1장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는 성전 재건과 예배를 행하고 금식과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섬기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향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다가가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과 사랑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부르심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멀어진 마음을 다시 연결하라는 초청인 것이죠. 하나님은 멀리 떨어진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계시며 우리가 그 손을 잡고 돌아서기를 기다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돌아서야 할 것은 무엇인가? 지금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향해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과 나의 뜻을 따라 흩어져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새벽 스가랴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 진정으로 돌아가는 삶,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회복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만이 비로소 우리 삶의 평안과 회복이 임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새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오늘 1절과 2절 말씀인데요. 본문은 여호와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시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지만 여전히 두려움과 무력감 속에 있었습니다. 성전 재건도 멈추고 마음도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시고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성경 말씀, 설교, 기도 중에 주시는 감동, 형제 자매를 통해 주시는 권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마치 길을 잃은 아이에게 부모가 이리 와라 하고 부르는 것과 같은 것이죠. 부모는 그저 바라만 보지 않습니다. 반드시 불러서 다시 품에 안으려고 하죠. 그리고 3절에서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초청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말씀에는 두 가지가 담겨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의 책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결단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죄와 세상으로부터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돌아오라라는 말이 단순한 위치 이동이 아니라 관계 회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면 다시 가까워져야 합니다. 어떤 부부가 다투고 며칠 동안 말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마음은 멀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미안해 라고 돌아서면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돌아갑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은 즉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이어서 본문은 조상들의 실패를 교훈 삼으라 라고 4절에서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조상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이 말씀은 단순히 과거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의 교훈을 배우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고 순종하는 자를 반드시 회복시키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잘못된 신앙 습관, 반복되는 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했던 모습에서 돌아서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동일한 결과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교통 표지판을 무시하는 운전자는 반드시 사고를 당합니다. 앞에 멈춤이라는 사인을 무시하면 결국 큰 위험에 빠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는 우리를 막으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스가랴 1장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벽 다시 주님께 마음을 돌립시다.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순종의 자리에 돌아옵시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무너진 마음을 회복하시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고 멀어진 영혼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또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조금만 하다가 다시 하겠다는 변명으로 하나님을 뒤로 미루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이 다시 주님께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오늘 하루도 우리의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은혜의 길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이 주님을 떠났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새벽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